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무를 그려볼 오, 됐다. 그려볼 거예요.
와.
그냥 빼고 해. <laughs> 색은 아빠 여기 뱃살.
<laughs>
아이고, 그냥 일단 검은색 한 자루, 아니 검은색 한 자루, 노란색 시작. 이렇게 다 지웠습니다. 그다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최대한 얇게. 잠깐만요, 제가 아까 이렇게 해준 다음 이렇게
지금 오늘 수영장 갈 거예요, 안 갈 거예요?
갈 거예요.
안 갈 거예요?
갈 거야. 두꺼운.
그럼 지금 출발해야 돼요.
여기서 영상을 끝. 은 아니에요.
아니, 좀만 더 그래요. 알았어. 좀만 마무리, 빨리 마무리하세요.
이렇게. 여기 나무가지가 너무 두꺼워가지고. <coughs> 나무가지 너무 두꺼운데?
괜찮아, 나무가지 두꺼워도.
오늘은 나무를 그려볼 겁니다. 일단 이렇게 땅을 표현해 주시고요.
아까도 나무 그린다고 했는데 아까 그린 나무는 어떻게 됐습니까?
죽었어요.
왜 죽었어요?
영원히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났어요. 아, 너무 슬픈 이야기죠. 기울어져 있는 나무 말고 똑바로.
이거 그래서 누구한테 보내줄 거예요?
안 보내줄 거예요. 이렇게 유채처럼 나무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. 지금 한 몇 번째를 반복했지?
네 번째야 지금 시준아.
<laughs> 이제
그래서 <laughs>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
시작할 때부터 검은색으로 할까?
아니야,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일단 괜찮아, 아빠 나 아무것도 상관없어.
잘해야겠다.
진짜 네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를 걔한테 보내면 참 걔가 좋아하겠다.
15, 14, 13, 20. 여기가 딱 좋겠다.
진짜 그 여자애가 예뻐, 엄마가 예뻐?
가운데를 2cm, 2cm, 5cm.
진짜 네 친구가 예뻐, 엄마가 예뻐?
딱 여기니까 뭐를 그냥 아무데나 그려.
엄마?
나 진짜 못해. 자꾸 질문하지 마. 집중 안 돼요.
알았어.
찍고 아 반대쪽도 찍고. 너무 두꺼워. 너무 두껍잖아. 너 망했다.
아니, 괜찮아. 왜 또 계속 망했다고 그러고. 괜찮아요.
찍지 말아봐요. 다음 장 잠깐만요. 이어서 하고 있죠?
네.
여기서부터는 1cm부터 6cm, 7cm. 아, 너무 이쪽으로 갔다. 아, 거기?
아, 그거 다 그거 넘기면 안 돼.
다시 1cm부터 이쪽까지. 이제 한다. 검은색
어.
3cm, 8cm, 4, 10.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좀 꺾어. 여기도 좀 꺾어, 깎아. 아, 드디어, 드디어! 여기까지 왔다. 기분이 어때? 이제 망하지 않을 수 있겠어. 너무 기뻐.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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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아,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지만 아빠를 살리기 위해서는 해야 돼. 마음에 안 들어도.
아빠는 점점 죽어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지금 죽은 것 같은데. 여기까지 했고 초록색으로 나와요. 지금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 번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, 이렇게. 어때요? 그 다음 좀 진한 색, 이거 이 색으로 여기를 한 송이로 그어버려주는 이런 선 같은 거를 그려줍니다. 이게 한 송이도 그벌이 되고 좋아요.
이렇게 해준 다음 검은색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끝에 약간, 끝에 약간, 끝에 약간 이렇게 찍찍 그어준 다음 이제 나무 해야죠. 나무는 그냥 색칠 해준 다음에 끝 쓱싹 좀 진하게. 아버지는 죽었는데 거의?
응?
아버지는 죽었는데? 아버지 찍다가 죽였어 이거.
<laughs>
거의.
아빠 팔 떨어지겠어.
<laughs> 제발 떨어졌나? 아니.
또. <laughs>
안돼. 그다음 빈 곳에 노란색으로 색칠해줍니다. 노란색이 없는 것 같기도 하지만 노란색이 안 보여. 노란색을 하긴 했는데. 그 다음 풀잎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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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빠는 점점 손이 떨어지고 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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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우와, 그거 무슨 기술이야? 잘 그렸네. 우와.
아직 안 끝났어.
이야, 잘 그렸다. 이야, 그럴듯하게 그렸는데?
턱턱턱턱턱턱턱턱. 탁탁탁.
와. 야, 씨, 미술학원 다니니까 이제 그림 같은 그림을 그리는데?
한 개 더 그릴 거야. 그림 같은 그림이 뭐지? 그냥 이건 그림이야. 그림 같은 그림.
빨리 친구한테 보내줘, 이제 이거.
잠깐만요. 내가 몇 센티미터인지만 알려. 맞아, 진짜 궁금해서. 0, 몇 센티미터야? 8.5cm, 아니. 7.5cm. 7.5cm. 가로로는 1cm. 풀은 한 5cm, 딱 5cm.
네, 이제 인사.
이건 한 1cm 정도 되려나? 이 가지 한 개는 다 다른.
이제 완성인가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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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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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니.
어디든지 써야겠으니 사인할 거야.
사인도 할 줄 알아?
좀 이상한 사인.
사인 어떻게 하는데?
이거 다 합치면 내 이름이 돼.
와, 갖고 와서 여기 아빠한테 갖고 와봐. 이렇게 이거.
이거 다 합쳐봐야 댓글에서.
이게 똑바로, 똑바로, 똑바로. 아, 멋있다. 사인 어디서 사인?
봐봐요. 이거 더 어떻게 잘 합치면 제 이름이 나와요. 한 댓글에 적어보세요. 이거 어떻게 잘 합치면
갖고 와. 가까이 와줘, 가까이.
봐봐요. 이거 어떻게 잘 합치면 제 이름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빠이빠이.
바이바이.